우리의 안전을 위협하는 누수, 더 이상 막지 않으면 안 됩니다. 눈부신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초고층 건물과 지하 공간 및 인프라 구조물이 개발되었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누수라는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누수는 단순히 물이 새는 문제가 아닙니다. 구조물에 누수가 발생하면 곰팡이와 라돈가스가 발생하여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동절기엔 도로 및 터널 결빙과 싱크홀 발생으로 교통사고가 일어나 우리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내부로 유입되는 물을 집수정으로 유도해 펌핑해버리면서 지하수 고갈 문제가 발생하고 있고 이에 따라 지표면 온도 상승과 같은 기후변화가 발생해 인류에게 대재앙이 초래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리뉴 시스템의 터보실은 각종 환경 문제 및 재난을 방지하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지금까지의 방수 및 누수 보수 기술은 발포 우레탄, 에폭시, 아크릴 약액 등을 주입하였지만 누수를 근본적으로 완벽하게 해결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리뉴 시스템의 최첨단 소재인 터보실은 단 한 번의 시공으로 100% 완전 방수가 가능합니다. 리뉴 시스템은 이미 국내외에서 완전 방수의 성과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뉴 시스템은 터보실을 이용해 인천국제공항 2단계 및 3단계의 지하 IAT와 BHS 터널 방수, 여객터미널 방수 시공을 완벽히 수행하였으며 그 성능을 입증하였습니다. 자랑스러운 우리의 완벽 방수 기술로 해외로 뻗어나간 리뉴 시스템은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바트 지하철 방수 시공과 싱가포르의 마리나 해안고속도로 공사를 통해 완전 방수의 무결점 구조물을 완성하였고 싱가폴 MRT 누수 문제도 해결하였습니다. 두바이의 여러 고층 빌딩에도 터보실의 완전 방수 기술력이 사용되었습니다. 세계 최초로 전 세계의 완전 방수를 선보인 리뉴 시스템의 터보실은 살아 움직이는 방수제로 기존의 방수제들과는 다릅니다. 기존의 방수제들은 접착 경화형이기 때문에 콘크리트 구조물에 균열이 발생하면 경화된 프라이머도 균열되어 누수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점착 유연형 터보실은 고점착성이어서 습윤 및 이질재 바탕면에서도 시공이 용이하고 구조물의 거동과 콘크리트 수축 팽창에도 반영구적 대응이 가능합니다. 터보실은 녹색기술 인증과 친환경 제품 인증을 받았으며 미국과 싱가폴 등의 해외 친환경 제품 인증도 받았습니다.
리뉴시스템은 완벽한 방수를 위해 5가지 공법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로 폴리아스 공법은 인천공항과 송도 해안도로, 동부간선도로 확장공사 등 많은 현장에서 그 효과성을 입증하였습니다. 폴리아스 공법은 이중으로 방수층을 형성하여 누수를 차단하는 공법입니다. 먼저 콘크리트 구조물 위에 터보실과 터보시트를 시공하고 마지막 단계로 노출 시트 혹은 보호재를 깔아주어 누수 경로를 완전히 차단하는 기술의 공법입니다. 두 번째, 방수 방근 공법은 구리 방근 시트와 점착 유연형 에코실을 결합하는 복합 공법으로 콘크리트 구조물 위에 에코실을 도막하고 그 위에 방근 시트와 부직포를 깔아 나무 및 식물의 뿌리가 옥상 방수층을 침투하여 누수의 원인이 되는 걸 방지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100% 완전 방수 및 방근을 구현해낼 수 있으며 옥상 녹화 및 생태 터널 등에 활용 가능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대표적으로 정부 청사 및 한전 중부지점, 국립중앙극장, 율곡로 등에 시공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온통 GTR 공법입니다. 바닥면에 프리 GTR 역타설 방수 시트를 먼저 시공한 후 콘크리트를 타설하면 프리 GTR 역타설 방수 시트가 콘크리트와 방수재를 일체화시킵니다. 벽면과 상부 슬라브에는 터보시트 GTR을 시공하여 콘크리트와 방수재를 일체화시킨 후 보호재로 마무리하면 100% 완전 외방수가 가능합니다. 이로써 구조물 사면 전체에 100% 완전 방수가 구현되어 콘크리트 구조물의 내구성이 안전하게 유지됩니다. 네 번째로 방수층 재형성 공법은 점착 유연형 터보실을 누수 부위에 배면 주입하여 새로운 방수층을 완벽하게 재형성해 누수를 100% 차단할 수 있는 공법입니다. 특히 이 공법은 일본 간다천 터널, 두바이 알마스 타워 JLT, 국립민속박물관과 같은 각국의 주요 공간에 누수의 악순환을 끊어냈습니다. 다섯 번째, 합벽 구간 방수공법은 공간 제약이 있는 도심 속 다양한 구조물에 100% 완전 방수를 구현하는 공법으로 합벽 전용 방수재를 이용해 타설 콘크리트와 방수층을 일체화시키는 공법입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의 프리시디오 파크웨이, 인천국제공항 제2여객터미널 연결철도, 잠실길 지하차도, 서울시 신청사 등에 시공되었습니다. 100% 완전 방수가 가능한 이 공법들의 핵심 기술인 터보실은 대한민국 10대 신기술과 녹색기술로 인정받았을 뿐 아니라 ISO 국제표준으로 등재되기도 하였습니다. 리뉴시스템은 터보실과 함께 지구 환경과 인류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지속가능한 솔루션을 제공하며 끊임없이 혁신할 것입니다. 리뉴시스템은 방수 및 누수 보수 분야를 선도하는 글로벌 기업으로서 전 세계 모든 콘크리트 구조물의 100% 완전 방수라는 꿈을 향해 계속해서 도전할 것입니다. 리뉴시스템.